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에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날 검찰에 고발장을 제출하면서 어, 읽었던 기자회견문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탄핵에 관련해서 어, 특수공무 집행방해죄를 거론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민주당 이 좌파 빨갱이들에게는 어, 그때 당시 고발했던 이 특수 공무집행방해죄가 어, 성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어, 어떤 생각이 드, 드시는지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발장 제출에 관한 기자회견문, 김정호 전 민정수석, 이광철 전 민정비서관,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에 대한 제명, 공무집행방해죄, 직권남용죄, 허위공문서 작성죄 등으로 오늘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고발장을 제출하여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해수부 소속 무궁화 십 호 일 등 항해사 이대준의 북한 피격 사건 사망의 비극적 죽음에 대한 진상을 밝히고자 합니다. 최고의 공직자들로서 마땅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의무를 수행하도록 만든 지위와 직권을 위법하게 사용했다는 정황들이 있는 바 위의 죄명으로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해경의 수사 방해와 국방부의 허위로 월북이라는 프레임을 씌워 국민들에게 혼란을 이야기했다면 대한민국 헌법으로 마땅히 다스려야 할 것입니다. 수사방해, 업무방해를 지위와 권력을 남용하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자들이 북한과 똑같이 만행을 저질렀다면 국민적 지탄과 엄벌을 통하여 정상적인 대한민국의 시스템으로 회복하고자 합니다. 정상적인 공무수행과 당직 근무 중 실족되어 북한 해역에 표류된 대한민국 공무원을 자기들의 권력으로 짓밟아 이 차, 삼 차 가해를 받도록 만든 중범죄로 판단하는 바 공정하고 현명한 검찰 수사 당국은 엄중히 조사하여 엄벌에 처하도록 해 주십시오. 비극적 죽음으로 어린 자녀들과 형제 자매들은 평생 가슴에 한을 짊어지고 살아가며 같은 동료들 또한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와 괴로움으로 살아갑니다.
한쪽에 편향된 이익을 위해 아픈 피해가 발생하는 범죄는 더 이상 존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법치 국가이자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나라입니다. 반인륜적, 반국가적 행위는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희들은 그동안 극심한 고통 속에 살아왔으며 묵묵히 기다려줬고 그 결과가 이런 자들의 만행으로 동생의 죽음이 억울하게 변절된다면 제이, 제삼의 피해자가 늘어날 것입니다. 명확히 밝혀지지 않는 북한 해상의 표류에 대한 진실을 왜곡하게 만든 이 자들에게 단호한 처벌이 반드시 필요한 바 엄중하게 조사하여 진실을 밝히고 명예가 회복될 수 있는 공정한 기회가 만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엄히 처벌하여 대한민국의 위상을 살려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이때 당시에 수많은 고발장을 제출을 했고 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자들 중에 서훈만 지금 음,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어, 민정수석이나 어, 비서관은 어, 아마 또 다른 재판을 통해서 이제 또 범, 범죄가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음, 이때 당시에 문재인 정권의 그 청와대, 그 다음에 안보라인, 그리고 민주당이 공정과 상식을 외면한 엄청난 프레임을 씌워버렸지 않습니까? 자기들은 아직도 여전히 무죄 추정의 원칙을 주장하면서 어, 우리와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그냥 감방에 가라, 아니면 그냥 물러나라 라고 해서 국민의 정통성까지 무시해버렸지 않습니까? 저는 서해 피격 사건을 겪으면서 민주당이나 이 좌파 빨갱이 공산당들이 자행하고 있는 이 불합리한 말들, 또 행동들, 이 짓거리를 저는 단호하게 척결을 해야 이 땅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지 않겠습니까? 저들은 주둥아리로는 민주공화국이라고 하면서 실제 행동은 공산당보다 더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헌법의, 헌법은 하나인데 사용하는 것들이 두 개, 세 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헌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사법 아니겠습니까? 사법. 개인적으로 유용하는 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들의 저질렀던 범죄는 그냥 괜찮고 남이 저지른 범죄는 없는 것도 죄를 만들어서 그걸 범죄라고 뒤집어 씌워버리지 않, 않습니까? 이게 좌파 빨갱이 공산당들의 민낯이고 만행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반드시 이자들을, 이런 만행들을 우리가 깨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지치지 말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물러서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가치, 우리의 소중한 자산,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자유대한민국, 어게인 윤석열을 지키시려면 여러분들이 다시 나와야 되고 힘을 모아야 됩니다. 우리는 애국자들입니다. 애국을 하시려면 포기하지 말고 움직여야 됩니다. 저는 서해 피격 사건을 겪으면서 이 나라가 올바른 나라인가 아닌가를 물었습니다. 국가에 물었고 국민들한테 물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냉정하고 차가웠습니다. 진실은 지키는 것이 진실이지 외면하는 것은 진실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철저하게 진실을 규명하려면 멈추지 말아야 되고 더 뜨거워져야 합니다. 그 뜨거운 가슴을 여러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진실의 심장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